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산업재해 보상보험법 제오십칠 조에서 명시하는 장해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의 사유로 부상을 당하거나 질병에 걸렸을 때 모든 치료를 받은 후에도 신체에 장애가 남았을 때 지급하는 보상금입니다. 이때 장애란 수술 등의 치료를 계속 진행하더라도 더 이상 호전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장애 부위는 눈, 귀, 코, 입과 두부, 안면부, 경부, 흉복부, 척주, 체간골, 팔, 다리로 나누어 판단하고 신경과 정신 부분도 뇌, 척수, 말초신경계 등의 남은 장애에 따라 판정합니다. 장애급여는 연금과 일시금의 형태로 있는데 장애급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장애급수는 대통령령에 따른 장애등급의 기준에 따릅니다. 최초 요양 종결 후 신경 및 정신, 척추신경근, 관절의 운동기능, 진폐증 등에서 장애급수 일 급에서 칠 급 판정을 받아 장애보상연금을 지급받는 재해자는 연금 지급 결정을 받고 이 년이 지났을 때 일 년 이내에 일 회에 한하여 장애등급 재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이미 급수가 판정되었어도 장애 상태가 호전되었거나 악화되었다면 장애등급에 관하여 수급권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재판정을 요청할 수 있고 근로복지공단도 직권으로 재판정 대상자에게 진찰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재판정 결과 변경된 등급에 따라 연금을 지급합니다. 장애 상태가 악화된 경우에는 재판정 진찰일이 속한 다음 달부터 변경된 등급에 따라 연금이 지급되고 호전된 경우에는 재판정 결정일이 속한 다음 달부터 변경된 사항을 적용합니다. 장애급여를 청구하는 과정은 요양급여 청구부터 하여 요양이 종결된 이후 근로복지공단에서 제공하는 서식에 따른 장애급여 청구서, 장애진단서, 해당 사항이 있을 때 지체장애용 소견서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하지만 상병에 따라 이러한 절차를 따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료를 받더라도 증상이 호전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는 상병은 바로 장애급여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청력 손실로 인해 귀에 장애가 발생되는 소음성 난청은 장애 상태가 치유가 되지 않고 영구적이어서 요양 신청 없이 보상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애급여는 매달 지급되는 연금과 한꺼번에 지급되는 일시금으로 나뉩니다. 급수가 일에서 삼 급일 때는 장애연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으며 사에서 칠 급일 때는 연금과 일시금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팔 급에서 십사 급까지는 일시금으로만 지급됩니다. 장애보상연금을 지급받는 자에 한하여 일에서 삼 급일 때는 최초 일 년부터 사 년분까지, 사에서 칠 급일 때는 최초 일 년에서 이 년분까지 선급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장애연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됩니다. 또한 선급금 신청 시 백분의 오 정도 범위 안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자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장해보상연금은 정기적으로 지급되지만 수급권자의 자격이 소멸할 시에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수급권자가 사망하거나 국적을 상실하거나 외국에 거주하거나 장애 등급이 변경되어 지급 대상이 아닌 것에 해당할 때 수급권이 소멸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그동안 지급받은 금액을 지급 당시의 평균임금으로 나누고 일수의 합계가 해당하는 급수의 일시금 일수에 못 미치면 소급권 소멸 당시의 평균임금을 못 미치는 일수에 곱하여 이전 수급권자 또는 유족에게 지급합니다. 장애급여는 급수와 그 급수에 해당하는 일수를 적용하여 산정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